어, 지난 시간에 존 와든의 어, 작전 발 종, 오 대 중심 이론에서 알아봤고, 이번 시간에는 작전 발전 오 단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맨 첫 번째 전략적 전개입니다. 즉 부대가 전투를 하기 위해서 전략적으로 작전 지역으로 이동하는 그 전략적 전개 과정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전략적 전개는 작전적 기동. 여기서 전략적이라고 그러면 어, 이제 국가 단위의 그런 대규모 어, 부대를 전략적 부대라고 얘기를 합니다. 국가 차원의. 그 다음에 작전적 기동하면 이제 작전사급, 우리로 말하면 어, 이작전사 또 지상작전사 이런 작전사급에서 어, 전쟁터로 즉 어떤 그, 어, 목적을 가지고 이동하는 그런 걸 기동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전술적인 전투, 이것은 에, 사단이나 연대, 군단급에서 이제 적을 가까이 놓고 서로 가지고 있는 전력을 서로 어, 쏟아부으면서 전쟁을 하는 그런 것이 에, 전술적, 또 그 밑에 전투적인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장이라고 그러면 에, 전술적 제대의 전장 범위를 전장이라고 얘기하고, 작전적 제대의 전장 범위를 전구라고 얘기하고, 그리고 전략적 범위의 환경 범위를 전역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전역하면 캠페인, 어, 주요 전쟁이 에, 어떤 그 연결되는 그런 걸 바로 전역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전장, 전구, 전역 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 그런 개념들을 공간적인 어, 어떤 그 크고 작음의 차이, 또 부대의 규모 이런 걸 가지고 어, 이야기를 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작전 발전 오 단계, 작전이 이렇게 진행된다는 겁니다. 크게는 외부적으로 정치적, 국가와 국가 간의 정치적으로 서로 갈등을 해결하기 위한, 그래서 또 때에서는 갈등이, 예, 또 전쟁의 원인이 어, 이제 어, 더 비대해서 어, 어떤 국가 차원에서의 어, 문제가 바로 정치적. 그래서 군사를 이용해서 어, 그 정치적 목적을 달성하려고 하는 그런 것이 바로 전략적 전개라는 것. 그리고 어, 그런 전략적 전개가 이루어지면서 그 밑에 예하 부대는 또 작전적 기동과 또 전술적 전투가 이루어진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씨포아이 하면 씨쓰리에다가 컴퓨터와 intelligence를 추가하게 되는데 이것은 미 에프엠 삼십 작전 요문의 개정 시 소개되었습니다. 이것은 천구백구십 년 걸프전을 끝난 다음에 이것에서 어떻게 승리했는가, 또 전장을 가시화하고자 하는 그런 열망에 의해서 등장한 것이 바로 씨포아이 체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걸프전에서 다국적군이 어, 그, 어, 이라크군을 공격할 때 가시화되어서 실시간 단위로 어떤 타격 자산이 분배가 되었고 또 어, 안방에서도 티비를 통해서 다국적군의 공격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즉 여기서는 컴퓨터와 인텔리, 아이티 정보통신이 인프라가 가능했기 때문에 실시간 단위의 작전 지휘와 전력의 합리적인 배분이 가능했던 겁니다. 또 적을 탐지하고 표적을 발견하고 하는 것들이 이런 정보 자산이 원활하게 또 적시에 탐지해서 그 정보를, 적의 정보를 지휘부로 또 아니면 그런 작전에 투입된 부대에 전달되니까 적게 알고 작전을 수행하고 이에 대응함으로 해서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그래서 어떤 작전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어, 환경이 바로 컴퓨터와 intelligence가 추가된 씨포아이 체계다. 어, air land 아까 battle이었는데 여기서 operation 개념이 도입되게 됩니다. Air land battle의 작전적, 전략적 확장된 개념이 바로 air-land 공지작전 개념이 등장합니다. 즉 육해 공군 해병의 기동 및 화력 자산과 정보 자산을 통합해서 전투를 수행하는데, 이를 구현하기 위해서 미군은 디지털 군단과 사단을 어, 추진을 중단하고 미 삼 군단과 삼, 사 사단을 자동화로 종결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전방 작전 기지를 개념을 도입해서 Forward Operation Base, 작전을 수행하다면 작전 거리가 멀어지기 때문에 그 군수 보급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원활하지 못하면 작전을 수행할 수 없기 때문에 그와 같은 군수 지원, 보급 지원이 원활하게 되기 위한 에프오비를 설치해서 공격 작전의 공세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개념이 바로 air-land operation 개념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air-land operation의 개념 중에 육해 공군 해병의 기동 및 화력 자산과 정보 자산을 통합한다는, 그래서 어, 제 전장 기능을 자동화한다는 거예요. 자동화. 자동화의 의미는 computer intelligence, 아이티 정보통신의 인프라가 제공이 가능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통합적 추진을 하는데, 이것은 통합이라는 것은 수평적, 제대간, 인접중대, 또 우리 중대, 또 수직적, 대대, 연대, 또 사령부, 또 수평적, 육해 공군, 이런 것이 다 통합되어서 작전이 수행되어야 된다. 그리고 또 하나의 중요한 에프오비 개념이 등장했다는 겁니다. 즉 씨포아이에서 어, intelligence, information, 즉 정보에 해당되는, 즉 정보 자산, 적을 탐지하고 또 적을 발견하고 그리고 적의 이동을, 이런 적 상황을 아군에게 공유를 하는 그런 에이왁스, 조기 경보기, 이런 것들이 바로 씨포아이에서 어, 인텔리전스의 하나의 중요한 수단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이왁스는 어, 미 보잉사에서 어, 제작을 해서 어, 그야말로 어, 적을 탐지하고 적 정보를 획득해서 전달하는 그런 어, 항공기가 되겠습니다. 우리로 말하면 우리도 이제 전자전기 개발해서 어, 이런 에이왁스와 같은 그런 기능을 갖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 백두체계라는 이런 그 항공 사업을 추진해서 정보 자산을 많이 확대하고 발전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에이왁스 같은 경우는 어, 레이더라든가 이런 것들이 늘 탑재되어 있는데 무장도 하고 탐지 장비도 있고 레이더도 등장하게 되는데 어, 이런 레이더들은 어, 통상 이제 대공, 방공 작전을 위해서 사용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레이더를 어, 주로 제작하는 미국의 노스롭 그루만이라는 회사에서 주로 어, 개발하고 이제 레이돔 하나의 그 어, 신호를 발신하고 수신하는 그런 어, 돔을 이용해서 어, 이렇게 레이더로서 적 항공기의 어, 이동을 탐지하고 식별하는 그런 역할을 수행합니다. 레이더 기술이 발전한 것은 바로 이 차 세계대전 때 레이더가 등장했고 그 이후로 레이더는 뭐 어? 해양 선박을 감시하거나 또 적 항공기를 탐지하거나 또 기상을 분석하기 위한 때도 레이더 장비가 사용됩니다. 즉 기상 레이더가 있어서 어, 기상청에서 이 기상 레이더를 통해서 미래의 날씨 환경을 forecasting 하게 됩니다. 이것도 에이왁스의 다른 기종입니다. 여기 이렇게 어떤 쟁반같이 생긴 거 이런 것들이 다 어, 어떤 신호를 받거나 또 송신하거나 하는 것들이고 요 앞에 이런 것들은 다 카메라가 달려서 그야말로 지상의 뭐 성냥갑 크기의 규모도 다 사진 찍어서 실 모양을 어, 알 수 있는 그런 우수한 장비의 카메라가 되겠습니다. 음, 에이왁스 항공기 뭐 아까도 얘기를 했던 분야고 요것도 다 에, 에이왁스 예, 조기 경보기의 하나의 타입입니다. 요즘 또 발전된 것은 이제 제이스타라고 해서 어, 연합 수색 표적 공격 레이더 시스템에서 어, 직접 표적을 탐지하거나 해서 여기 있는 어, 어떤 그 무장으로 어, 적에 탐지된 적을 공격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제이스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이스타는 적 지상 후방 지역에 위치한 고정밀 이동 표적을 탐지하여 추적하고 실시간에 지상 전투부대와 전술기에 정보 자료를 전파할 수 있도록 개발된 미국의 합동 지휘통신 체계다. 즉 공중에서 실시간 단위로 지상에서 이루어지는 뭐랄까 어, 이런 그 탐지하고 서로 공유하고 또 타겟 자산을 할당하고 이런 것들이 다 이 항공기에서 이루어지게 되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제이스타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에이왁스라든가 위성, 항공기, 기타 정찰 자산과 다 통합되어 있는 것이 바로 제이스타다. 이제 씨포아이를 어, 뭐랄까 정상화하고 운영하기 위해서는 전장 가시화를 위한 공통의 상황도가 필요하게 됩니다. 그걸 씨오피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이 씨오피상에 나의 위치, 또 우군 부대 위치, 적의 위치가 서로 표시가 되고 실시간 단위로 공유가 되는, 모두가 공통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통 상황도가 씨포아이 체계 내에서 구축이 되어서 늘 이 공통 상황도 내에서 서로 공유하고 의사결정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가장 기반, 기초가 되는 것이 바로 공통 상황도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씨포아이를 수행하는 하나의 일련의 그 과정들과 장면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이제, 에, 적이 있으면 이 항공기나 이런 것들의 정, 정보에서 헬기 또 여러 자산들이 공격하고 또 어, 지상군, 또 포병, 또 해군 이렇게 에, 이런 하나의 씨포아이 체계 내에서 실시간에 이루어지는 행동들을 어느 한 장면을 어, 조명해서 찍은 그림이 되겠습니다. 에, 씨포아이 중에서 이제 씨포아이 surveillance와 reconnaissance를 이제 포함해서 씨포아이 에스알이라고 하는데, 좀, 어, 감시 능력이 더 추가되어서, 어, 우주 공간과 지상 지하의 지역까지 장소, 인원, 어, 사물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관찰하고자 하는 그런 자산과 그런 능력을 같이 이 씨포아이 체계에 담은 것이, 포함한 것이 S, surveillance 기능이고, 또 정찰 기능인 관측을 통해서 다른 지역에 대한 탐지의 어떤 그 능력까지 보강해서 만든 것이 씨포아이 에스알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또 씨포아이 에스알에다가 피지엠, 정밀 유도 무기 기능을 추가해서 어, 유도 무기에 대한 그 제 기능들이 효과적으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체계상에 탑재된 것이 바로 씨포아이 에스알 피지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공내 탄도학이라든가 공외 탄도학, 종말 탄도학, 주로 탄도, 미사일에 관련된 이런 제반 수단과 또, 어, 인프라가 망라돼서 있는 체계가 바로 피지엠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특히 피지엠의 운용은 지피에스로부터 실시간 단위 지형 정보를 늘, 어, 공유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어떤 센서가 늘 자기 위치를 계산하고 또 표적을 찾아갈 수 있는, 즉 seeker 기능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다 씨포아이 에스알에 탑재되어서, 어, 정밀 유도 무기도 이 안에서 같이 연동이 돼서 운용하는 그런 체계의 개념이 되겠습니다. 또 씨포아이 에스알에다가 이제 target acquisition까지 포함해서, 어, 즉 적을 탐지해서, 어, 위험도를 평가해서 타격을 하게 되는데, 그 타격하기 위한 그런, 어, 수단을 뭘로 할 것인가에 대한 것이 하는 것이 바로 티에이 개념이 돼요. 정찰기, 또 무인기, 대포병 레이더, 또 침투부대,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이런 자산들이 적 타겟을 획득하는 그런 수단들을 씨포아이 에스알에 탑재해서 같이 운용될 수, 실시간대로 운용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씨포아이 에스알 티에이 개념이 되겠습니다. 어, 용어를 소개할 때 엔씨더블유, 엔씨오라고 얘기했는데, 즉 네트워크 기술이 기반이 되어서 수행되는 작전과 전쟁이 되겠습니다. 이 네트워크 하면 센서, 또 타격 수단, 또 정보통신, 요즘에는 어, 에이아이라든가 로봇 어, 이런 것들도 다 어, 이제 미래의 전장의 양상과 형태를 바꾸는 그런 과학기술들로서 이제 접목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는 로봇이라든가 에이아이의 여러 기술들이 접목된 그런 것들이 우리 전력 구조를 바꾸고 전쟁 양상을 바꿔서 씨포아이 에스알, 씨포아이 티에이 이런 부분도 결국에는 로봇과 에이아이의 여러 영역까지 포함된 그런 분야로 발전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어, 이상 어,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